영등포구는 상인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전통시장 교육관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지난 26일 영신상가 교육장에서 열린 이날 개소식에는 시장 상인회장과 국회의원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전통시장 상인회 교육관 개설을 축하하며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조길형 구청장은 인사말을 통해 상인들이 서로 화합소통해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함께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소통의 공간이 이렇게 탄생을 했기 때문에 아마 우리 상인들이 앞으로 사업하는데 많은 걱정을 안 해도 되실 겁니다.
이날 개소식에 앞서 실시된 교육에는 세종대학교 김성수 교수가 강사로 초빙돼 유통환경 변화와 전통시장 대응 전략이란 주제로 강의를 펼치며 변화에 발맞춰 빠르게 대처하는 사고의 유연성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구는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전통시장 현대화 사업의 지속적인 추진과 소액상인 대출, 전통시장 가는 날 운영 등 다양한 노력을 해오고 있습니다.